자, 이벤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가 먹은 점심 메뉴 혹은 먹을 점심 메뉴를 적어주시기만 해도 스타벅스가 10,000원에서 30,000원으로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밥 먹고 공짜 커피. <laughs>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 브랜드 혼다에서 가장 대표적인 SUV 라인업 중 하나인 차량이기도 하고요. 일본 차여서 그런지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은 수입 SUV가 되어버린 차량입니다. 차량 함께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완전 무사고의 CR-V 차량을 준비했는데 해당 차량이 지금 1,000만 원 초반밖에 안 합니다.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고요. 골프백도 어떤 분은 뭐 4개까지도 들어간다고 할 만큼 적재 용이성도 너무나도 좋은 가성비가 좋은 차량인데요. 이 혼다 차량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수입 브랜드들 중에서는 부품값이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의 상세 프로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최초 등록일은 2014년 09월식입니다. 지금 현재 키로수는 약 15만 킬로미터대를 유지 중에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누유 부분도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상세 트림은 혼다 CR-V 4세대 차량이고요. 2.4 4WD EXL 등급의 차량입니다. 저희 썸타다가 해당 차량을 준비한 가격은 1,000만 원 초반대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차량 보시기 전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차량 외관 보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혼다의 CR-V 차량은요, 혼다에서 가장 인기 있는 SUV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정말 많이 팔린 SUV 중에 하나입니다. 2014년도에 가솔린 SUV가 정말 희귀했을 텐데 이 차량만큼은 가솔린 차량으로밖에 국내에서 출고하지 않았었죠. 그래서인지 지금 2022년 약 8년 정도 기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숙한 SUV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판의 색상은 실버 색상으로 좀 관리하기 쉬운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 차주분이 해당 차량을 정말 아끼고 관리를 잘 해주셨었습니다. 차량의 일단 외관적인 모습을 보시면은 익숙한 그런 차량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좀 이런 디자인이 대세이긴 했죠. 그리고 실버 디자인으로 인해서 차량 관리도 너무나도 쉽고 전 차주분의 꾸준한 관리로 인해서 케미컬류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교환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엔진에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요, 상당히 좀 컨디션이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라이트도 상당히 좀 깔끔하게 스톤 칩도 없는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단부에 안개등도 그대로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물기가 아직 안 말랐는데 이거 저희가 차량 올라오자마자 바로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의 차량을 원하셨던 분들은 빨리 보시고 빨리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측면으로 와서 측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측면부로 왔습니다. 측면의 모습을 보시기 전에 해당 차량을 실제 주행하고 계시는 오너분들의 평가를 한번 들어보면요. 내구성이 좋아서 전반적으로 우수한 품질과 좋은 연비를 가진 차량으로 추천합니다. 4륜 치고도 연비가 좀 좋나 보네요. 가성비가 좋고 생각보다 너무 조용하고 잡소리가 없는 차량이다. 잔고장이 없어 좋고 가성비도 나쁘지 않다. 뒷자리에 앉아도 안전성이 있을 만큼 좋다 등등. 가성비와 안전성으로 무장을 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해당 차량이 4륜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웬만한 험로 주행이나 눈길이나 빗길의 주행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차량 측면부의 모습을 보시면요, 너무나도 무난한 준중형급의 SUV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휠은 일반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지만 상당히 좀 깔끔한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측면부의 모습에 있어서도 도장면의 상태 하나하나가 상당히 좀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가격이 저렴한 중고차일수록 상태가 안 좋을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상태가 좋은 차량들은 좀 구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썬팅은 조금 옅은 그런 차량이지만 전 차주분께서 옅은 썬팅을 고집하셨던 이유는 아무래도 안전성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차량의 후면부로 가서 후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해당 차량의 트렁크 공간에 있어서 정말 큰 장점은요, 짐을 싣기에 너무나도 용이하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 트렁크 lid가 상당히 좀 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짐을 실을 때 국산차는 그래도 한 여기까지는 오거든요. 그래서 좀 더 들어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살짝만 들어서 옮기면은 좀 짐이 상당히 좀 실기 쉽고, 요 트렁크 공간이 높이가 상당히 좀 높기 때문에 웬만한 짐도 다 수용이 가능한 그런 실내 공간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런 것까지 실리콘까지 다 덧대서 관리를 하셨을 만큼 요거는 뭐 따로 구매하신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잘라서 재단하셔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만드신 것 같고, 요걸 한번 빼서 보면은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트렁크 공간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전 차주분의 성격이 딱 이렇게 트렁크 보면 티가 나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이 CR-V 차량, 고장도 잘 없습니다. 저희 썸타다가 해당 차량을 준비한 가격은요, 1250만 원, 1250만 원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의 실내 함께 보시죠. 네, 차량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실내의 일단 모습을 보시면요, 상당히 좀 단조로운 깔끔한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요. 윈도우 스위치, 차량의 개폐장치 버튼, 사이드미러 제어 버튼, 전부 다 버튼류의 까짐 없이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실내의 모습을 보시면 좀 상당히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쁜 실내의 디자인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이 출고했을 때 당시에도 예쁜 모습은 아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일단 실내의 모습을 보시면 핸들류들은 버튼류의 까짐도 없고 가죽에 상처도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루즈 모드와 핸즈프리 버튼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상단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 정말 정숙하게 닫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위에 보시면 더블 모니터로 되어 있는데요. 위에 모니터에는 차량의 현재 상태를 전시해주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하단부에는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거기에 후방 카메라까지 지원해서 깔끔하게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스타트 버튼이 들어가 있고, 요 기어봉은 CVT 미션이 들어가서 그런지 변속의 충격도 없이 상당히 좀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열선 시트 양쪽 모두 들어가 있고 그 외에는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이 2열로 와서 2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2열로 왔습니다. 2열에 딱 앉았을 때는 상당히 좀 넓은 그런 공간을 보유했다라는 게 딱 느껴지는 게 legroom과 헤드룸이 전혀 부딪히는 게 없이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2열에서도 상당히 좀 단단하고 안전한 그런 시트 포지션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차량이 밖에 나가서 가격 설명 다시 한번 더 드릴게요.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오늘 저희 썸타다가 해당 차량을 준비한 가격은 1250만 원입니다. 1250만 원에 이렇게 사고가 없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해당 차량을 가져가시는 분은 빨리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에 대한 문의는 상단 2번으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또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하단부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썸타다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